짜잔. 제가 원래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둘째 출산할 때 몸무게가 된 거예요. 최근에 십 킬로그램가 쪄서 사실은 다이어트가 너무 시급한데 위고비를 저도 너무너무 시작을 하고 싶은데, 근데 이 위고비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. 이게 다 그런 건 아닐 수도 있는데 위장 운동을 좀 떨어뜨려 주기 때문에 울렁거릴 수가 있어요. 옛날에 입덧할 때의 느낌으로 뭔가 목에 뭐가, 뭔가 걸려있는 이물감이나 구역감, 토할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고, 어지럽다든지 약간 다운되는 느낌, 기운이 없고 늘어져 있는 느낌 같은 게 들 수 있거든요. 특히 이 삭센다 맞을 때의 느낌과 비슷해요. 저 같은 경우도 삭센다의 효과가 너무 좋았는데 그런 늘어져 있는 느낌이나 기운이 없고 울렁거리는 느낌 때문에 일상생활이 힘들어서 애들 보기가 솔직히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이 위고비를 맞고도 일하는데 지장이 있을까봐 사실은 못 맞고 좀 주저주저 하고 있었는데요. 그래도 이번 기회에 큰 마음을 먹고 시작해 보았습니다. 어쨌든 이런 증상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도 이해를 하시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.